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.
문명 식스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제가 이 게임을 스팀에서 열여섯 시간 정도 해봤거든요. 그러니까 문린이야, 문린이. 게임이 워낙 인기도 많고 주변에서 아직도 많이 해가지고 저도 한번 플레이 해보려고 해요. 전쟁 승리, 다 두들겨 패는 그 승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장팩 이거 두 개는 옛날에 사놓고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일단 일반 규칙으로 할게요. 그리고 지도자는 이게 한국이 디엘씨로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한번 디엘씨를 사서 해보도록 할게요. 간디로 하겠습니다. 간디 그 유명한 짤 있잖아. 한번 그걸로 해볼게요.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지만 난이도를 왕으로 선택했습니다. 전쟁을 위해 지도는 테라로, 크기는 소형으로 선택했습니다. 빠르게 도시를 정하고 정찰병을 뽑아줬어요. 이 정찰병 먼저 뽑아줄게요. 채강, 채강 해줄게요. 바로 여기 채강하면 되니까. 어, 서, 서울? 난 없는데? 오씨, 부럽다. 홍콩, 서울이랑 홍콩. 여기, 여기 씨, 이거 분단선 아니요. 일단 일 단계 거 다 해주자. 사회제도 완성. 사회제도는 야만인 전투력과 도시 생산력을 선택하고 상인을 위해 외국 무역을 선택했습니다. 프랑스를 만나고 모가디슈를 발견했어요.
저기 해적사나?
그 후 이집트와 미국도 만났어요. 여기가 지금 식량이거든요? 식량 이에 생산력 일인데 이 광산을 세우면 식량이 사라지겠지? 광산. 아, 이 식량은 남아있고 생산력이 하나 더 오르네. 오, 오케이 오케이. 캠퍼스. 얘 과학력이잖아. 여기가 과학 사네. 여기를 사십 골드에 뚫고 여기다가 지어줄게요. 캠퍼스까지 하고 하나를 빠르게 뽑아서 여기다가 하나 만들자. 인구 오. 아, 이 인구가 나는 어떻게 되는 시스템인지 잘 모르겠다. 일본이다. 일단 다 우호적으로 지내다가 나중에 다 뒤통수 때리면 돼. 종교는 도시 성장률을 올려주는 다산제를 선택했습니다. 미국이 심상치 않은 움직임도 보여주네요. 이거 이러다가 나 아무것도 못하고 끝나는 거 아니야? 봐봐 봐봐, 오잖아. 이거 씨 완전 싸우자고 오는 거야. 일단 보자. 때리나 안 때리나. 봐봐, 와, 이거를 싸움을 거네? 야, 이거 미국 완전 깡패네? 그렇다고 이렇게 물러설 수 없죠. 일단 싸움 걸었으면 우리도 끝까지 가야지.
개척자는 뺏기고 이집트는 저희를 비난하네요.
난, 넌 또 왜 나한테 왜 그래? 아, 당신은 약합니다. 아, 이거 약하지 안 약하냐? 나 되게 잘 버티고 있어. 아, 볼티모어 들어왔네. 아, 바로 뚫어줄게요. 이게 코끼리가 원래 짱 세거든? 원래 대대로 전쟁에서 사용됐던 코끼리들은 깡패였어. 필라델피아 저건 때린다. 아, 얘네 계속 오네. 일단 필라델피아 먼저 그럼 먹자.
개척자로 새로운 도시를 지어주고 이집트 집 앞이라 사과했어요.
아, 이거 너무 애들이 양아치처럼 게임하네.
사과해서 기분이 매우 나쁩니다.
아유, 체력이 훅 갔네. 코끼리 부셔! 우리 거. 야, 달달하다, 남의 땅.
도서관을 만들고 시장을 만들어줬어요. 미국에게 온 평화협상도 거절, 거절. 필라델피아를 완전 양도받으면서 평화롭게 해결했습니다. 미래의 이 일은 의미가 없어지지만 이때 저는 알지 못했어요.
서울에 사절 계속 파견하자. 왜?
어, 응? 이집트 것도 뺏어줄게요. 이렇게 된 거. 일단 빼자. 오게 만들어야 돼. 오케이, 들어왔다. 도시 방어력. 이집트와의 전쟁이 어려운 가운데 뜬금없는 수메르의 평화협정, 타국과의 관계는 어, 어, 위인도 영입했지만 사용법을 몰라요. 이들이 주고 비난하기 시작했어요. 어, 좋아. 강해. 지금 충분히. 이 정도면은 오히려 상대의 문명을 뺏을 것 같은데 하나? 어, 안 해. 오케이, 거래 수락. 오케이, 이누 우리 거. 걔네는 그냥 전쟁 걸었다가 땅 하나 뺏겼죠? 일단 제가 좀 해봤거든요. 근데 이게 전쟁보다는 문명을 빠르게 발전시키는 게 중요한 게임인 것 같아요. 확실히 좀 속도가 붙으니까 좀 할만한 듯? 나는 땅을 두 개밖에 안 만들고 두 개는 뺏은 거야. 불안한데 저 기사. 야, 자기들끼리 전, 종교전쟁한다! 산업시대 들어왔다. 오케이.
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추측해보는 건 아무나 할 수 있.
일본은 현재 원자시대로 넘어간다고? 얘네 우리랑 전쟁 준비한다. 봐봐, 들어왔잖아. 봐봐, 전쟁한다. 아, 다이다이 뜨자. 너 마음에 안, 생긴 것도 마음에 안 들어. 이거 근데 너무 잘못 쳐들어왔는데 지금 우리도 만만치 않게 이제 동력이 생겨서
화약을 얻어서 만든 전장포와 기병대로 손쉽게 아프를 점령했습니다.
자, 계속 가볼까?